난 저 애가 싸우는 건 처음 보는데 얼마나 대단해? 네가 고전할 정도니까 기대해도 되겠지?
기대할 거 없어. 볼만한 것도 없고. 좋게 쳐봐야 여자아이가 식칼을 들고 휘두르는 수준이겠지.
그럼 네가 전에 고전했었다는 얘기는 뭐야?
그 대충 휘두르는 식칼이 돌이며 강철이며 죄다 갈라버리면 고전할 수밖에 없겠죠? 하루씨의 데자이어 에너지는 이미 일반적인 상식을 초월하는 수준이야. 나도 한번 검을 맞대보고 그나마 검술이 미숙해서 천만 다행이라고 생각했지.
음, 저 약해 보이는 여자애가.
저기, 거슬리니까 비켜주세요.
어? 어, 어.
감사합니다. 이제부터 싸울 거니까 말려들어 죽기 싫으시면 가까이 오지 마세요.
어. 방금 좀 소름 끼쳤는데?
매우 단순하고 심플한 강자의 기운. 그게 하루씨의 매력이죠. 바보 같은 소리 하지 마. 매력 같은 게 아니라 반드시 해결해야 할 문제야. 이대로 저 힘을 방치해버리면 하루씨는 계속 데자이어 워커인 채로 살아갈 테니까. 뭐, 어윈 씨에겐 좋은 경험이 되겠네요. 앞으로 싸우게 될 야생의 데자이어 워커 수준이 이 정도라고 생각하시면서 보시면 됩니다.
음. 한 가지 질문이 있는데 괜찮을까?
들어보고 대답할 수 있는 거라면 상관없어.
난 하루 에스티아가 말이 통하지 않는 괴물이라길래 얼마나 대단한 건가 걱정했는데 지금 보니 그렇게 걱정할 정도도 아닌 것 같아서. 애초에 텐트 같은 데 가둬놓는다고 해서 얌전해지는 것도 아니고 평소에도 그냥 풀어두는 건 어때?
데자이어 워커는 커다란 위협인 만큼 사람들의 눈에 보이는 것만으로 불안감과 불만이 커진다. 그렇게 켄트한테 주의를 들었고 어느 정도 공감은 했거든.
또 너였냐?
<laughs> 물론이죠. 너무 걱정은 마. 하루씨의 데자이어 에너지를 정화시킬 방법을 찾을 때까지만 가둬두는 거니까. 하루씨도 그리고 릴리씨도 언젠가 레르펜느처럼 사람들에게 인정받고 사람들을 위해서 싸우게 될 거야.
그럼 그때까지 저 좁은 공간에 가둬둔다고? 곰팡이 피어서 치즈라도 만들 생각이야?
가능한 빠르게 방법을 찾을 거야. 약속할게. 우리가 알고 있는 최선의 방법이야. 만약 너에게 다른 생각이 있다면 기꺼이 들어줄게. 지금처럼 바쁠 때 말싸움하지 마세요. 자, 하루씨도 벌써 저 앞으로 갔으니 빨리 따라가죠. 그래, 나중에 다시 제대로 얘기하자.
어물쩍 넘어가긴 진짜 잘한다니까.
삼 분 안에 널 건드리기만 하면 나의 승리! 말 바꾸지 말라고!
걱정 마. 난 너만큼 변덕스럽지 않아.
또 그렇게 잘난 듯이. 넌 그런 게 마음에 안 들었어. 이왕 이렇게 된 거 그 잘난 면상에 시원하게 갈겨줄게. 나중에 불평하지 마.
그렇게 내가 마음에 안 들면 이리스처럼 평소에 불만을 표출해도 돼.
흥, 네가 소울워커만 아니었으면 진작에 그랬어.
넌 아직도 소울 워커가 되고 싶은 거냐?
그래, 뭐 불만이야?
너의 그 자유분방함은 소울 워커의 무거운 의무를 질 수 없어.
그건 네가 멋대로 단정 지은 거잖아.
그대로 계속 힘을 발하면 데자이어가 될 뿐이야. 생각을 고칠 게 아니면 소울 워커가 되는 건 포기하는 게 좋아.
그러니까 그건 네가 멋대로 단정 지은 거잖아. 잘난 대의가 없으면 소울워커가 될 수 없다? 통계학적 입증을 할 최소한의 표본은 있나? 너 혼자 뭐든 사실인 것 마냥 떠들지 말라고!
소울 워커인 내가 최소한 너보다는 잘할 거다. 뭐든 해보지 않으면 모르는 게 아니야. 고집 부리지 마.
내가 하고 싶은 건 해야만 하는 성격이긴 한데 고집이라면 너도 상당하다는 거 알아?
고집이 아니라 신념이야.
신념이 아니라 내로남불이겠지.